비뉴 베르데 와인의 전형적인 스타일에 대한 설명이 아닌 것은 무엇인가? A. 옅은 레몬색의 신선한 과일 풍미를 가진 화이트 와인이다. B. 가벼운 바디감과 높은 산도, 그리고 11.5% 미만의 낮은 알코올을 가진다. C. 미디엄 스위트의 단맛을 가진다. D. 혀끝을 간지럽히는 약간의 탄산감이 느껴진다. 정답은? C. 미디엄 스위트의 단맛을 가진다. 비뉴 베르데 와인은 일반적으로 드라이 또는 오프-드라이 스타일로 미디엄 스위트한 단맛을 특징으로 하지 않습니다. 일부 스타일은 약간의 단맛을 가질 수 있지만 주로 신선하고 산도가 높은 특성이 두드러집니다. 와인을 입안에 머금으면 혀끝을 간지럽히는 탄산이 느껴지는 경우가 많은데, 이는 와인을 빨리 병입하게 되면서 발효의 부산물인 이산화탄소가 남아 와인에 녹아든 것입니다. 이러한 fizzy함이 비뉴 베르데의 특징으로 인식되자 일부 생산자는 일부러 이산화탄소를 주입하기도 합니다. 비뉴 베르데 와인에 대해 더 알고 싶다면 채널 로고 아래 링크된 동영상을 클릭하세요.